바이너리 보상 플랜에 대한 이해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과연 GCOOP의 추천 수당은 총 매출에서 몇 퍼센트가 풀릴까요? 잠깐 고민해 보신 적 있으세요? 아마 일부 사업자들은 GCOOP의 보상 플랜이 현재 매출 BV에 대한 10% 또는 20%가 풀린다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잠깐 생각해봐도 전체 매출에서 얼마 정도가 풀리겠다라는 것을 감을 잡는 분도 계세요. 근데 그걸 구체적인 생각을 해보는 분은요, 극히 소수예요. 지금 잠깐 생각해 보실까요? 우리는 누군가를 소개하고 그분이 매출을 했을 때, 구매를 했을 때 매출이 발생하게 되죠. 그럼 그 매출에 대한 보너스 볼륨이 생깁니다. 평균 보너스 볼륨 몇 퍼센트 정도 나올까요? 제가 산하 주문 내역을 조회하고 BB를 검사해보면, 조사를 해보면 평균 BB 값이 약 45%가 잡힙니다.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two star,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약 200만 원 이상의 제품을 일시 구매했을 때 1000BB입니다. 1000BB 구매했을 때 수당 재원은 100만 원이죠. 100만 원에 대한 20%가 추천 수당으로 지급돼요. 그럼 예를 들어서 200이나 220 사이에 제품을 구매했을 때 약 20만 원 정도의 20만 원의 추천 매칭이, 추천 수당이 발생되는데 그게 몇 퍼센트냐라는 거죠. 200만 원에 20%는 20만 원은 딱 10%입니다. 매출의 10%죠. 그런데 평균 BB 값이 45%이기 때문에 210, 220 정도가 됐을 때 100만 원의 수당 재원이 발생하죠. 그렇기 때문에 계산을 해보면 평균적으로 추천 수당이 two star가 한 명이 나올 때마다 9.5% 정도가 추천 수당으로 무조건 지급돼요. 이건 지급 안 될 수가 없습니다. 100% 추천 수당 지급됩니다. 그렇죠? 그게 총 매출의 9.5%가 지급되는 거고요. 또 평소에 재구매, 그냥 일반적인 구매 볼륨, 1000BB 미만의 제품을 여러분 산하의 추천자가 누군가가 구매를 했을 때 몇 프로 발생하죠? 네, BV의 10%입니다. 그럼 BV의 10%가 얼마예요? 누군가가 만약에 50BB, 한 매출을 10만 원 정도 했어요. 50BB 발생했습니다. 그럼 추천수당 얼마를 받는 거죠? 5,000원이죠. 그러면 10만 원에 대한 5,000원은 5%입니다. 다시 얘기하면요, 어떤 경우에는 총 매출의 4.5%, 어떤 경우에는 9.5%가 풀려요. 그러면 추천수당 비율이 한 몇 프로가 될까요? 물론 two star가 많은 달, 굉장히 신규 사업자들이 많이 탄생하고 two star가 많은 달은 당연히 추천수당 비율은 올라가게 되겠죠. 7%, 8%까지 올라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절대 재구매율이 높은 GCOOP이기 때문에 평균 추천수당 비율은 현재 4.5%가 아니라 한 6% 정도가 현재의 추천수당입니다. 대부분 업계들이요, 총 매출의 10%를 추천수당 지급하는 회사도 있습니다. 일부 회사에서. 우리 수당 재원이 몇 프로입니까? 총 매출의 35%입니다. 회사에서 만약에 100억을 해서 한 달에, 그러면 수당은 35억밖에 못 줘요. 35억 중에서 추천수당이 몇 프로 지급된다는 거죠? 네, 6%. 그게 정확하게 지급되는 게 이 추천수당입니다. 이건 빼도 박도 못하게 100% 현금으로 지급되고 있습니다. 그럼 추천수당 비율은 6%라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후원수당은 과연 매출이 몇 프로가 풀릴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산하에서 누군가가 투스타 구매를 했습니다. 1000BB가 발생했죠. 그랬을 때 후원수당은 12%예요. 그러면 누군가 구매했을 때 후원수당 받는 사람이 한 명일까요? 두 명일까요? 세 명일까요? 네 명일까요? 다섯 명일까요? 잠깐 생각해 보세요. 평균적으로 몇 명이자라는 것을 제가 질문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소실적에 누군가를 등록했고 그분을 투스타하게끔 잘 비전을 줬습니다. 여러분 1차적으로 12만 원 받아가시죠. 1000BB에 대해서. 여러분 상위 스폰서 계보도 중에서 여러분이 소실적인 분들이 계실 거거든요. 그분들이 몇 명일까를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평균적으로 바이너리 마케팅은요, 처음 보상을 설계할 때 약 3명 정도가 이 12%를 받아갈 수 있게끔 그렇게 설계를 합니다. 그런데 초창기에는 2명밖에 못 받아요. 그러다가 회사가 점점 커지고 멤버 수가 늘어나게 되면 3명으로 늘어납니다. depth가 깊어지고 사업 조직이 커지면서 대실적이 점점 쌓여나가기 시작하면 다 소실적에 치중해서 사업을 하게 되죠. 때문에 추천수당 비율은, 아니 후원수당 비율은 점점 상승하게 돼요. 그래서 평균 4명 이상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생기고요. GCOOP이 만약에 더 커지면 심지어 4.5명 정도까지도 높아질 수 있는 가능성은 있습니다. 이게 바이너리의 어떤 장점이자 또 수당 재원의 압박을 주는 요인이기도 합니다. 회사가 커졌죠, 지금. 더 커질 거예요. 후원수당 받아가는 사람이 2명에서 3명으로 높아졌고요. 지금 이미 4명 가까이 육박하고 있어요, GCOOP은. 이게 나중에 4.5명까지 높아질 수 있다는 걸 저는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1000BB가 발생했을 때 3명이 받아간다면 12만 원, 12만 원, 12만 원, 36만 원이 200만 원에 대해서 수당으로 풀립니다. 그렇죠?
1000BB에 대한 12%는요, 매출로 계산해보면, 퍼센테이지로 계산해보면 한 6% 정도 되죠. 6% 정도를 받아가게 됩니다. 12만 원이니까 100만 원에 대한 12만 원은 네, 12%죠. 근데 이 12%를 BB가 45%이기 때문에 계산을 다시 깎아보면, 절반 정도 깎아보면 그게 한 6% 정도 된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세 분이 받으면 후원수당 18% 지급되고요. 4명이 12만 원씩 받아간다는 평균, 그러면 6, 4, 24. 네, 24%가 수당으로 풀리게 된다는 거죠. 현재 지쿱은요, 약 3.78명 정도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리고 현재 지쿱의 후원수당 비율은요, 매출의 21% 정도가 풀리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다음으로 추천 매칭 수당은 매출의 몇 프로가 풀릴까요? 좀 전에 제가 후원 수당이 총 매출의 21%가 풀린다고 했어요. 예를 들어 볼게 쉽게, 누군가가 10만 원의 제품을 구매했어요. BB가 50BB가 발생했습니다. 자, 50BB에 대한 12%, 12%, 12% 받는 사람이 4명이에요. 누군가 후원 수당을 받았다는 사람이 4명 있다라는 것은 그 상위 스폰서 계보도에서 그분이 받아가는 후원 수당에 15% 받는 사람, 10% 받는 사람, 5% 받는 사람이 주르륵 다 있다라는 거예요. 15%, 10%, 5%를 다 더하잖아요. 네, 30%예요. 그건 후원수당 21%를 기준해서 거기에서 30%가 풀리게 되죠. 21% 곱하기 30%. 네, 6.3%가 추천 매칭 수당으로 풀립니다. 그런데 우리는 추천 매칭을 받기 위한 자격에 본인 소실적에 일정한 고객 베이스, 일정한 소실적 볼륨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 못 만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사업을 비즈니스를 그렇게 안 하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추천 매칭을 못 받아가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현재 지쿱의 추천 매칭 비율은요, 네, 풀로 풀리진 않습니다. 6.3%가 다 풀리진 않아요. 그럼 6% 정도가 추천 매칭으로 풀린다라고 계산을 하자고요. 네, 뒤에 정답은 나옵니다. 네 번째, 선급수당은 과연 총 매출의 몇 퍼센트가 풀릴까요? 이건요, 매 주마다 다릅니다. 선급자가 많이 나오는 주가 있고요, 또 적게 나오는 주가 있어요. 신규 사업자가 많이 유입되고 선급자가 많이 탄생할 때는 선급수당 비율이 굉장히 높아지게 돼요. 현재 지쿱의 평균적인 선급수당 비율은 약 2% 정도가 풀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년에 이제 팬데믹 코로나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안정기로 접어든다라면 선급수당 비율은 지쿱의 폭풍 성장기와 맞물려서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총 매출의 3%, 4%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게 선급수당입니다.
이런 내용을 대부분은 모르시면서 보상 플랜이 어떻다라고 판단을 많이 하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현실적인 데이터를 여러분들에게 제시하고 싶은 거예요. 투명하게 공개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현재 추천수당은 6% 풀립니다. 총 매출에서. 그리고 후원수당은 21%가 풀리고요. 그리고 추천 매칭 수당은 5.5%가 정답입니다. 그리고 선급수당은 2%가 풀립니다. 암산되시죠? 딱 계산하면요, 34.5%가 나와요. 현재 GCOOP의 수당의 평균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올 1월 달부터 현재 9월 말까지 GCOOP의 총 수당 지급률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34.68%입니다. 우리는요, 34.99% 이상을 지급하게 되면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과징금을 받거나 회사가 징계를 먹게 됩니다. 비즈니스에 장애를 입게 되죠. 이건 법적인 준수율입니다. 모든 기업이 이 법을 준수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연간 연말이 됐을 때 이 수당 지급률 관리를 회사에서 해야 됩니다. 만약에 그냥 우리가 추천 매칭을 30% 달라, 추천 수당을 20% 그대로 달라, 뭐 또는 후원 수당도 너무 적어 21, 12%, 소실적의 타 회사들은 18%도 주고 20% 주는 회사도 있고 15% 주는 회사도 있는데 왜 지금은 12%지? 너무 작지 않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계산해 보세요. 그럼 왜 타사들은 추천 매칭이 100% 또는 50%, 뭐 70%, 60%, 물론 30% 다양한 마케팅 플랜을 쓰고 있는데 그러면 오버될까요? 되지 않을까요? 오버됩니다. 총 수당 지급률에서 35%가 넘어갈 수밖에 없는 마케팅 플랜을 짠 기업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일반 대중다수는요, 단순 비교만 합니다. 어디가 몇 프로 주니까 많이 주더라. 어디가 추천 수당이 많으니까 나 거기가 좋아. 어디는 선급 보너스가 10억씩 줍니다. 5억씩, 3억씩, 1억씩. 너무 좋대요. 그러면 그걸 다 주면 35% 안쪽에서 맞춰야 되잖아요. 어떻게 맞출까요? 타 기업들은. 그 속에 비밀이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네, 그게 마케팅의 함정이라는 겁니다. 허들이고 락이고. 순수하지 않아요. 그럴싸하게 포장해 놓고 정말 많이 주는 것처럼 해놓고 연말 되면 엄청난 캡을 씌우거나 아니면 허들이 너무 많아서 일반 평범한 사람, 정말 능력이 그렇게 뛰어나지 않는데 네트워크 마케팅 한번 해보지 않은 사람은요, 그 허들들을 벗겨내질 못해요. 결국 그 소득의 주인공 누구예요? 그 허들들을 모두 이겨내는, 모두 그걸 벗겨내는 top 리더들의 소득 수준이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게 일반적인 화려해 보이는 보상 플랜의 함정이다라는 거예요.
GCOOP 여러분, 우리 GCOOP 회원들 중에서 과연 정말 능력자가 몇 분이죠? 이 사업은요, 정말 평범한 사람들이 모여서 소비 동업자를 만들어 나가는 플랜이 네트워크 마케팅 지쿱의 절대 생필품 소비 시장을 가지고 하는 네트워크 마케팅 기업입니다. 그렇게 능력자가 많은가요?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화려해 보이지만 함정이 많은 보상 플랜 저는 선호하지 않습니다. 그 점을 여러분들이 좀